왜 우리가 거듭나야 되는가? 여기 보면 인간은 모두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이다. 이 부패한 본성이 우리 심령 속에 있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려면 거듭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거듭남이 뭐냐 하면 부패한 본성이 거룩한 본성으로 변화되는 게 거듭남인데, 오늘날에는 또 거듭남이 뭐냐 했을 때 그 개념이 희미해요. 오늘날 일반적 많은 크리스찬들이 본성의 이 철저한 도덕적 변화가 구원이다 하는 그런 개념을 못 배우고 어 그냥 교회를 다니고 구원받은 걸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에, 어떻게 보면 구원반, 초급반 내용이지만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기초가 부실하면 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도덕적 변화라고 하는 사실을 모르고 평생 다닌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 걸 잘 알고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간은 모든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이다. 영이 죽은 인간은 모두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도 사랑도 의지도 다 죽어 있다. 지정의가 심히 부패해서 죄악의 종노릇하게 되었다. 거듭나지 못한 인간의 생각은 허망한 것을 쫓아가고 마음은 탐욕과 시기와 미움의 지배를 받으며 의지는 선을 행하기에는 더디며 악을 행하기에 빠른 자가 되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에서는 거듭나기 전에 사람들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온갖 죄악 속에 살아간다. 이것은 그 본성이 부패했다는 증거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삼십이 절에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습, 타락한 모습을 잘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 이 세상에 있는 악인들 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부패한 본성을 따라 불의하게 사는 죄인은 장차 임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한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라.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음란죄, 우상 숭배죄, 도적질, 탐람하는 죄, 술 취하는 죄 등을 짓는 사람은 지옥에 갈 것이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한다. 여기서 탐람하는 자란 어떤 자를 가리키는가? 그것은 세상의 탐심에 따라 사는 것을 말한다.
예, 이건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결국은 불의한 자, 마음이 불의하고 행동이 불의한 자들, 마음이 거룩하지 못하고 의와 사랑으로 변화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아무도 하나님 나라를 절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속에 있는 이 불의한 본성, 이게 변화되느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종말이 될수록 보면 이, 이 마음의 이 본성, 이 본성이 변화되는 것에 대해서 별 관심을 안 갖고 어, 세상도 악해지지만 크리스찬들도 악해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세상적인 탐욕, 즉 속물 근성을 버리지 못하고 속물로 살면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에서 육 절을 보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이 구절을 보면 탐하는 자는 곧 우상숭배자라고 하셨다. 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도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왜 탐심이 우상숭배인가? 그것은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요 영적인 간음이다. 누구든지 이러한 세상적인 탐심을 가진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것이다.
예, 탐심, 예, 욕심이죠. 세상적 욕심, 인간적 욕심에 따라 사는 모든 사람, 그 사람들은 우상숭배자요, 하나님 나라를 결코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나는 진리를 사랑하고 어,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가? 어, 내가 세상의 어떤 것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진리를 사랑하는가? 그걸 잘 봐야 됩니다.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다 우상숭배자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부패한 본성에 따라 불의하게 사는 사람은 반드시 지옥에 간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것이다. 차녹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타락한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부패한 본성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본성을 반드시 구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이 청교도 차녹, 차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여기 보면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타락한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부패한 본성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본성을 반드시 구비해야 된다. 이 청교도들 또 우리 복음주의 대각성 운동 설교자들은 이걸 가장 핵심적으로 항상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오웬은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먼저 우리의 부패한 본성이 변화되어야 한다고 했다. 하나님의 방법은 먼저 우리들의 본성을 씻고 깨끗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돌 같은 마음을 제하여 버리시고 살 같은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법을 우리들의 마음에 새기시는 것이고 우리들 속에 그의 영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듭남의 은혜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그의 율례를 행하게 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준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을 개혁하게 되고 하나님께 대한 모든 거룩한 순종을 낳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예, 청교도 존 오웬, 예, 우리의 부패한 본성이 씻겨지고 깨끗하게 되는 것, 어, 이것이 거듭남이다. 예, 이게 거듭남의 은혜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차녹하고 오웬 두 사람의 글만 우리 소개했습니다만 신앙인들은 항상 이걸 강조했다는 걸 잘 알아야 됩니다. 구원이 본성의 도덕적 변화인가? 이게 상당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구원이 본성의 도덕적 변화인가? 이게 상당한 수준의 이 질문이에요. 오늘날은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 본성의 변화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뭐 전혀 뭐 대부분이 뭐 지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본성의 변화와 구원이 무슨 관계 있느냐? 어? 그냥 믿으면 뭐 구원 받은 게 아니냐? 뭐 심지어 뭐 교회 출석하면 구원 받은 게 아니냐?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 이상의 것을 생각할 줄 몰라요. 그러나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중의 핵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기 나와 있잖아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이 되라.
이 하나님의 명령은 이렇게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 진리의 거룩함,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번역되는데 참된 거룩함, 진실한 거룩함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성경에는 이러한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자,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을 봅시다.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여기 나와 있죠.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구원받기 전에는 다 앞에 말씀하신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게 일어나야 이 사람이 구원받은 겁니다. 구원. 이게 구원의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자, 몇 구절 더 봅니다. 디도서 삼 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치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각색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로 지낸 자요 가증한 자요 피차 미워한 자이었으나
예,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을 나타내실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좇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신다니. 그렇죠. 우리의 구원, 중생의 씻음, 우리의 옛죄를 씻겨주시는 것, 그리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 이걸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본성의 새롭게 하심을 받는 게 이 구원이죠. 예. 이게 얼마나 참 어, 기본적인 말씀입니까? 여기 보면 삼 절 보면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치 않은 자요 속은 자요 각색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로 지낸 자요 가증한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과거에는 이랬지만 이제는 씻김을 받고 그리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새롭게 되었다, 이 말씀이죠. 이렇게 되면 이게 우리가 거듭나는 겁니다. 거듭남은 죽었던 영혼의 성령이 다 오시면 어, 이 부패한 우리의 본성이 하나님의 성령의 거룩하신 은혜로, 어, 새롭게 하신 은혜로 새로워지는 거죠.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을 읽어보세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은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예, 사 절 보시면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성령을 가리키죠. 예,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그러니까 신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신다. 그렇죠. 성령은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니까 성령이 오시면 우리의 이 부패한 성품, 타락한 성품이 이제 거룩하게 바뀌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거룩하게 바뀌는 겁니다. 자, 여기 관련 구절이 윗필드 목사님 거룩한 구원 삼십삼 쪽 중간에 조지 윗필드는 거듭남이라는 그 유명한 설교에서 거듭남이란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내적 변화를 체험하고 우리의 도덕적 행동들이 변화된 새로운 본성의 원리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다시 말하면 윗필드에 있어서 거듭남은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로 부패한 본성이 깨끗게 되고 정결케 되고 전적으로 변화되고 우리가 전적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다. 윗필드는 우리가 장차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려면 거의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철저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한다.
예, 여기 조지 필드가 거듭남을 어떻게 정했느냐? 우리 다른 우리 신앙인들도 동일하게 정의를 한 걸 여러분 이 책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게 보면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내적 변화를 체험하고 우리의 도덕적 행동들이 변화된 새로운 본성의 원리에서 나오는 것. 참 이, 이 신앙인들은 용어를 하나 사용하더라도 아주 고급스럽게 사용합니다. 아주 뭐 신학책에나 등장할 법한 그런 어투로 이렇게 설교를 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윗필드에 있어서 거듭남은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부패한 본성이 깨끗하게 되고 정결케 되고 전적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부패한 본성이 깨끗하게 되는 것, 정결하게 되는 것, 전적으로 변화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전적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다. 전적으로 새로운 피조물. 고린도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구원받은 상태. 그러니까 이 구원받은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이 이렇게 새로워지는 거죠. 거룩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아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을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롭게 지음받았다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이게 구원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의롭다함 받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의롭다함 받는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죄책에서 해방되는 것, 그리고 성령을 주셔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 이것이 구원의 핵심이다.
오늘날 보면 어쨌든 세월이 지나면서 보니까 참된 칭의와 참된 거듭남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는 거죠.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렇게 쫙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한 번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의를 붙잡을 때도 한 번에 딱 붙잡고 그 주님이 갚아주시는 그 은혜 속에, 칭의 은혜 속에 영원히 이 은혜 속에 살겠습니다 하고 눈물 뿌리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아야 되는데, 칭의 은혜를 듣고도 그냥 소닭 보듯이 이렇게 그런 사람 많잖아요. 오늘날은 의롭다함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해서 루터처럼 그렇게 의에 주려고 목마른 자는 복이 나니 제가 베풀 것이라 그랬는데, 팔복에 루터처럼 그렇게 의에 주려고 목마른 사람이 잘 있느냐. 오늘날은 칭의의 복음에도 관심 있는 자가 없고, 칭의까지는 또 어느 정도 이해를 합니다. 아, 칭의 뭐 좋은 거지. 근데 거듭남이라고 할 때는 이제 거듭남의 복음 그러면 이때부터는 정신줄 완전히 놓는 거죠. 칭의 그러면 귀를 약간 쫑긋 하기도 하는데 거듭남 완전히 이제 귀를 막 닫아버리죠. 거듭나면 본성의 도덕적 변화다 그러면 이게 나하고 처음 듣는 이야기 대부분. 거듭남은 본성의 도덕적 변화요, 철저한 변화다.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새겨지는 본성의 변화다 했을 때 이게 무슨 말인지를 도무지 이제 관심을 안 갖는 거죠. 하나님께 난 자는 범죄하지 않으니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으며 하나님의 생명, 새로운 본성, 성령이 주시는 새로운 본성, 새로운 본성의 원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은 이 지금 이 칭의도 이렇게 확실히 확 붙잡지 못하고 새로운 본성을 확 얻는 것, 이것도 상당히 보면 그 어려워합니다. 예, 진정한 칭의의 은혜를 믿는 자가 성령의 거룩하심을 받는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는데 우리가 이 기초적인 걸 확실히 해서 담대히 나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